지혜론투자자입니다. 일반 투자자를 위한 주식 분석, 성장주의 자본 환원율. 벤저민 그레이엄은 성장주 가치 평가를 위해 단순한 공식을 만들었습니다. 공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가치는 현재의 정상적 이익 곱하기 괄호 열고 8.5 더하기 2 곱하기 연간 예상 성장률 괄호 닫고. 예상 성장률은 향후 7년에서 10년 사이에 대해 예상되는 수치입니다. 쉽게 설명하면 예상 성장률이 0%라면 그 기업의 가치는 현재 이익의 8.5를 곱하면 됩니다. 예상 성장률이 5%라면 가치는 현재 이익의 18.5를 곱한 값이 되지요. 성장률이 10%라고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 기업의 가치는 현재 이익의 28.5를 곱한 수치가 됩니다. 15%라면 38.5를 곱하면 됩니다. 20%가 예상된다면 48.5가 되겠죠. 향후 10년간 적어도 매년 15%의 성장이 보장된다고 가정하면 그 기업에는 40 가까운 PER이 합리화된다는 것이 그레이엄의 결론입니다. 실제로 제록스와 IBM의 실제 성장률은 이 공식으로 얻은 값과 매우 유사했음이 입증되었습니다. 두 회사의 놀라운 실적은 주가를 큰 폭으로 상승시킨 것이었습니다. 산업 분석. 기업에 대한 일반적 전망은 주가의 큰 부분을 차지합니다. 따라서 증권 분석가가 특정 산업 내에서 개별 기업의 위치에 관심을 갖는 것은 당연합니다. 이런 연구는 세부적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런 작업을 통해 분석가는 시장에서 대부분 잘 알지 못하는 중요한 요소에 대해 깨닫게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투자자가 얻게 되는 분석의 대부분은 실질적으로 가치가 감소합니다. 왜냐하면 그런 것들은 다른 투자자들도 이미 알고 있는 것이고 주가에 이미 반영되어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확실한 근거를 토대로 인기 산업이 하락한다거나 비인기 산업이 인기 산업이 될 것이라고 전망하는 증권사 보고서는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먼 미래에 대한 금융시장의 전망은 틀리기로 악명이 높고 이익 전망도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부정적으로 생각할 것은 없습니다. 앞으로 기술 발전과 더불어 분석도 발전하게 될 것입니다. 어쨌거나 분석가가 제대로 분석할 산업 분야가 분명히 있을 테고 이는 현장 탐방, 기술자와의 인터뷰, 기술 분석에 기초해야 합니다.
현재 당장 증명될 수 없는 미래에 대한 어림짐작만으로 투자하는 데는 위험이 따릅니다. 마찬가지로 현재 이익에만 보수적으로 집착해서 투자하는 데도 역시 위험이 존재합니다. 투자자는 두 가지를 모두 선택할 수 없습니다. 투자자에게 상상력이 넘쳐난다면 자신의 통찰력을 근거로 도박을 벌일 수 있습니다. 그 경우 수많은 계산착오로 인해 입을 손해를 무릅써야 합니다. 그리고 투자자가 보수적이라면 입증되지 않은 사실에 대해 어떤 프리미엄도 주지 않고 미래의 성장률을 배제한 상태로 투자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경우에는 이미 지나가 버린 황금 같은 기회를 회고하면서도 안타까워하지 않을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